이 율법을 우리가 쭉 보면서 어떤 공통점을 보고 있습니까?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의 삶에서 지킬 만한 수준으로 변질시키고 있어요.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오늘 우리는 어떤 이런 비슷한 죄를 짓고 있는가? 이 시대 속에서 실예로 여러분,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여러분의 삶의 예배의 형태가 어떻게 바뀌셨습니까? 교회를 나오지 않는 게 너무 당연하게 됐어요. 그냥 말씀을 듣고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만으로도 예배가 되었다라고 우리가 여기는 시대가 돼버렸어요. 저는 물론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그 온라인으로 드리는 예배 속에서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다고 저는 믿어요. 이 시대의 흐름이 지금 이제 어떻게 바뀌었습니까? 이제 코로나가 끝났단 말이에요. 정부에서도 모든 제재를 풀어놓았어요. 근데 풀어놓았음에도 불구하고 교회의 출석률이 이전보다 육십 퍼센트도 안 되는 교회가 있다는 거예요. 코로나 때는 어쩔 수 없이 온라인으로 예배했다고 하더라도 이제 모든 사람이 모여서 예배할 수 있는 시대가 열렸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자기가 편한 거죠. 그 편한 맛을 본 거예요. 내 몸을 쳐서라도 교회에 나올 수 있지만 그 나오기를 이제 거부하고 그냥 야 주일은 야 그냥 오늘 이렇게 편안하게 예배 드리자. 근데 그 온라인 시대가 이제 어떻게 보면 팬데믹이 끝나면서 가능성은 열어주었지만 하나님께서 다시 모일 수 있도록 열어주셨단 말이에요. 근데 자신의 육신이 원한 대로 그냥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것으로 만족해버리는 모습들을 우리 스스로가 허락하고 있다는 거예요. 제가 미국에 있는 샘물교회 가서 설교할 때도 시편 백삼십삼 편 갖고 말씀을 증거했지만 그 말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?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. 그들이 왜 연합을 했습니까? 각자의 그 처소와 각지에서 막 흩어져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다가 절기만 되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소로 모여서 예배하기 위해서 그 힘든 길을 걸어왔다라는 거예요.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자기의 몸을 쳐서 예배하기 위해서 교회로 모여서 예배하는 그 모습을 기뻐하는데 오늘 이 시대가 모이기를 이제 폐하고 모이기를 싫어하는 영성으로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. 오늘 이 시대 속에 깨어나기를 예수 그리스도님 축복합니다. 그런 변질들, 이런 식으로 이들이 율법 가운데 말씀을 변질시켜서 그들이 지킬 만한 수준으로 그 하나님의 율법은 완벽하지만 그 완전한 율법을 반토막을 내버렸다. 오늘 그것에 대한 책망이 있었던 것입니다.